진해성은 할머니와 부모님에게 작별 인사를 마치고 하동을 떠나 서울로 올라와 학업과 일에 전념했습니다. 그는 서울에 도착해 매니저와 함께 차에서 내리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수백 명의 팬들이 그의 집 앞에 모여 꽃을 가져와 진해성의 학교 시험과 오월의 성공을 축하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노력을 인정하고 격려하기 위해 모였으며 진해성은 이들의 사랑을 느끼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날은 진해성에게 있어서 매우 특별한 날이었고 그는 팬들의 따뜻한 마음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진해성은 최근 트로스타 투표 웹서비스 스페셜 투표에서 어떤 노래도 자기 스타일로 소화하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투표 결과 진해성은 이십일만 팔천사십 포인트를 기록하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의 인기는 오월에 이어 유월에도 계속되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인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더 확고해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성장은 멈추지 않고 있으며 그는 새로운 도전을 통해 팬들에게 더 많은 기쁨을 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가수들의 팬클럽들은 이들의 사회적 선한 영향력을 널리 알리기 위해 기부와 다양한 사회 활동을 통해 적극적으로 대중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오월에 가장 높은 투표수를 받아 선정된 진해성은 이번에 처음으로 기부천사의 이름을 올리며 또 다른 기록을 세웠습니다. 팬들은 그의 성과를 축하하며 그와 함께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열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팬들과 스타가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이야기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앞서 진해성의 신곡 내 마음속 최고가 발매된 지 한 달 만에 조회수 이백만 회를 돌파하며 팬들의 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매달 오일까지 투표 결과를 포함한 종합 누적 점수 집계 후 상위 십삼 위 스타를 기부천사로 선정하여 기부하고 지하철 광고를 진행합니다. 이는 팬들과 스타가 함께 사회에 기여하는 의미 있는 활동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팬들에게도 큰 자부심을 안겨주며 스타와 팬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유월에 기부천사로 선정된 진해성은 코로나십구로 고립된 장애인을 위한 기금으로 밀알복지재단에 총 백이십만 원을 기부할 예정입니다. 이 기부는 진해성의 따뜻한 마음과 팬들의 지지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광고는 고속터미널역에서 볼 수 있으며 팬클럽들은 소외 계층에게 기부 활동을 펼쳐 스타들의 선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